지진 대피 훈련을 해요. 재난안전. 경주에서 지진이 일어난 소식을 알고 있나요?
네.
네.
뉴스에서 봤어요. 엄마한테 들었어요.
지진이 일어난 후 모습은 어떤가요?
흔들려요.
사람들이 도망쳐요. 선생님, 그럼 유치원에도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떡하긴 숨어야지.
숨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지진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지진 발생 직후 책상 아래로 들어가 책상 다리를 꼭 잡거나 책가방, 책, 방석, 손 등으로 머리를 보호한다. 흔들림이 멈춘 후 흔들림이 멈추면 문을 열어 출구를 확보하고 피난 경로를 따라 침착하게 대피한다. 대피 중 떨어지는 물건에 유의하며 책가방 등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최대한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대피 장소로 피한다. 대피 후 대피 장소에서는 인솔교사의 안내에 따라 행동한다. 지진 때문에 불이 났을 때는 이렇게 행동해요. 화재 발생 직후 화재 발생 즉시 최초 목격자는 불이야 하고 외치고 비상벨을 누른 후 일일구에 신고한다. 대피, 젖은 수건이나 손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어 지정된 장소로 대피한다.
대피로가 화염에 쌓여 있을 경우, 대피로 이동이 어려울 경우 교실로 되돌아가 문을 닫고 옷이나 양말 등으로 틈새를 막은 후 구조를 요청한다. 대피 후 대피 장소에서는 인솔교사의 안내에 따라 행동한다. 안전반, 지진이 일어날 때 어떻게 대피하는지 알았나요?
네.
네.
선생님, 비상벨 소리가 나요.
지금은 지진 대피 훈련 상황이에요. 안전반, 지진이 일어났어요. 김안전 선생님은 전원을 차단하고 교실 문을 열었어요. 안전반 유아들이 책상 밑으로 들어가 책상 다리를 붙잡고 대피하고 있어요. 안전반, 이제 진동이 멈췄어요. 운동장으로 질서를 지켜 안전하게 이동해주세요. 안전반은 가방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운동장으로 침착하게 대피했어요. 김안전 선생님은 안전반 유아들이 모두 대피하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몇 명인지를 세었어요.